네, 시작하겠습니다. 165페이지 조직 파트입니다. 자, 조직 파트는 제가 첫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외워야 될 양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내용이 어렵지 않고 쉽고 간단간단한 것들이어서 조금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167페이지. 자, 조직의 개념과 기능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직화라는 과정의 결과로 형성된 결과 구조물을 조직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조직이 뭐예요? Organization이잖아요. 조직화는 organizing이에요. ing가 붙죠. 그랬기 때문에 조직화라는 과정의 결과물이 organization, 조직이라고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정과, 그쵸, 결과물의 개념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다음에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조직도 하는 거죠. 기획도 목표 달성하기 위해서, 조직도 목표 달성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근데 조직은 누군가가 만든 거죠. 인공적으로. 그래서 인공적이다. 목적을 달성하는 거기 때문에 목적 지향적인 구조 배열이고 관리의 과정이자 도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특히 특성은 별표 하시고요. 옛날 저 올드한 문제 기출이죠. 자, 조직은 어때요? 한 명이 조직을 만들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한 명 이상의 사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복수의 개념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조직은 계층적 구조를 이루고 있죠. 계층적 구조라고 함은 조직의 계층제, 우리가 관료제에서 설명을 했었죠. 이러한 계층. 그래서 이게 하나하나 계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계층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계층 구조를 이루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걸 통해서, 그쵸? 지시, 명령하게 되고, 아랫사람은 윗사람들한테 복종하는 그러한 구조물로 이루어져 있죠. 그 다음에 환경과 조직은 어때요? 개방 체계로 연결이 되죠. 그래서 상호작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동태적인 성격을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직의 모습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죠. 목적, 사명이 있어요. 이거 어디서 만드는 거죠? 기획에서 만드는 거죠. 만들어서 그걸 달성하기 위한 법칙이나 규율을 갖고 있고요. 수명이 있어요. 그래서 조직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수명을 갖고 일을 하는데 목적이 달성이 되면 조직은 해체가 될 수밖에 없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흐름으로 보셔도 됩니다.
다음에 조직화, organizing에 대한 거죠. 개념을 보시면, 자, 조직의 어떤 틀을 만들어가는 역동적인 과정을 organizing이라고 이야기하죠. 특히 3번 별표. 자, 조직이 막 혼돈이 와요. 그러면 자, 혼돈된 상황에 어떤 틀을, 프레임워크를 하나 딱 주게 되니까 어떤 조직적인 틀을 부여하기 때문에 질서가 부여가 되죠. 그래서 구성원의 행위를 어떻게 구성원들이 행동할 것인가를 예측할 수 있도록 만드는 과정이 organizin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조직을 형성하는 과정으로 조직화의, 그죠? organizing의 결과로 organization, 조직이 만들어진다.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과정, 순서를 좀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 박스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활동의 확인을 분류하고, 그 다음에 분업을 해서 부서들을 편성하고, 그 다음에 조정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피드백하는 과정을 거친다라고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3번 조직화의 원리입니다. 조직화의 원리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 각각의 개념, 그 다음에 특징 등을 정리하실 필요가 있고요. 또 여기에서 가장 싫어하실 수 있는 장단점들을 섞어놓고 문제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조직화의 원리가 계층제 원리, 명령통일의 원리, 통솔범위의 원리, 분업 전문화의 원리, 조정의 원리 5가지는 항상 나오는 문제고요.